정의 정의 무엇이길래 그 정의 무엇이길래 그 정의.
정의. 여보, 여기서부터 난간에 부딪혔어. 정의 이러면 쉬워요. 근데 정의 가성으로 흔들라 그러면 어려운 거예요. 근데 바로 그냥 흔들어 보면 맛이 안 나. 예? 어떻게? 정의 이걸 해줘야 맛이 나거든요. 시작. 하신 거지? 예, 하신 거예요. 예. 한 번 더 할게요. 하신 거예요. 예. 정의 시작. 무엇이길래 시작. 자, 어자가 한 박이니까 누르고 가고 길래 이음줄 해주시고요. 그래서 무엇이길래 시작. 그렇죠. 그 정의 시작. 자, 여기 이제 무엇이길 전부 다 한 박씩이니까요. 누르고 이제 흘러내리는 거지. 무엇이길래 길자를 살짝 꺾어주고요. 시작. 그렇죠. 무엇이길래 시작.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나를, 나를. 자, 여기서 흘러내리시는 거예요. 이음줄이 있다 생각하셔야 돼. 지금 우리 악보는 끊어졌잖아요. 끊어지면 안 되고 나를, 나를 여기까지 오셔야 돼. 시작. 쉬고 이렇게도 시작. 자, 고개 숙이면서 그립게 시작. 할까요? 시작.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정의란 무엇이길래 하나, 그 정의 무엇이길래 나를, 나를 하이 이렇게도 헤이 그립게 할까. 그렇죠. 사랑한다. 자, 여기서는 여보 사랑한다 그 말로도 하면 맛이 뚝 떨어져 버려요. 여기서는 쉬어가시는 거지. 사랑한다 그 말로도 헤이 부족한 우리 이렇게 가는 거죠. 쉬어 쉬어 가셔야 돼. 자, 사랑한다 시작. 사랑한다. 쉬고 쉬고 헤이. 그렇죠. 가슴을, 자, 가짜가 이제 붙임줄이니까 꾹 눌러주는 거죠. 가슴을 이런 식으로요. 감정을 전달하는 거죠. 시작. 그렇죠. 불태울 사랑 길게 해주시고 시작.
불태울 사랑.
그렇죠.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시작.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자, 여기 반박반박짜리 또박또박 잘 하셔야 돼. 잘못하다가는 정이 정이 돼버려요. 정이 정이가 아니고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또박 하셔야 돼. 시작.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그렇죠. 그 정이 무엇이길래. 자, 여기요. 여보 처음에요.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강하게 쳤어요. 그 다음에 그 정이 무엇이길래 여기는 여리게 가는 거지. 음이 떨어졌잖아요. 길자가 여리게 튕기면서 떨어지는 거죠. 그래야 노래의 편곡에 이제 강약이 또 이제 이루어지는 거지. 네? 시작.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셋, 넷.
그 정이 무엇이길래.
달래주고 그렇죠. 내 맘을 시작.
내 맘을
설레게 하나. 달래주시고 시작.
설레게 하나.
그렇죠. 자, 달래줄 거예요. 헤이. 한 사람을 시작. 하나.
한 사람을
위한 마음 시작.
위한 마음.
헤이. 내 전부야 시작.
내 전부야.
자, 한 사람을 위한 마음 내 전부야 계속 달랬어요. 왜? 끝으로 올리기 위해서 이제 올라갈 거예요. 헤이. 그 정이 시작.
그 정이
내 전부야.
시작.
내 전부야.
그렇죠. 사랑한다 그 말로도 헤이 부족한 우리. 여기부터요. 시작.
사랑한다 그 말로도 부족한 우리.
헤이. 그렇죠. 헤이.
가슴을 불태울
사랑. 하나 둘 셋 넷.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
달래주고. 그렇죠. 헤이. 내 맘을 설레게 하나. 그렇죠. 하나 한 사람을 위한 마음 내 전부야. 하나 그 정이 내
전부야.
그렇죠. 자, 이제는 다시 처음으로 가셔서 맨 마지막에 줄 그 정이 내 전부야 두 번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가시는데 끝에만 한번 해보자고요. 준비되셨나요? 하나 둘 셋 넷. 정이 여기부터요. 시작. 하이
정이 무엇이길래
하이. 그렇죠. 하이.
그 정이 무엇이길래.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나를 나를 이렇게도 하나 그립게 할까. 그렇죠. 사랑한다 그 말로도 헤이, 부족한 우리 헤이, 가슴을 불태울 사랑. 둘 셋 넷.
정이 정이 무엇이길래 그 정이 무엇이길래
셋 넷. 셋 넷. 하이.
내 마음을 설레게 하나.
그렇죠. 하나 위한 마음 하이.
내 전부야.
하나.
그 정이 내 전부야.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그 정이 내 전부야.
하이. 그렇죠. 박수 한번 치시고. 참 우리 정노래가 많아요.